아 귀여워. 안녕하세요.
열렸어요.
어? 뭐야?
야, 대박 이뻐 이거 봐.
우와.
대박이다. 통로가 여기 이렇게 해서 신기하다.
어떤 또 무서운 일이 또 벌어지려고 또.
우와 대박.
왜 그래? 우와 이거 뭐야 이거?
뭐야 뭐야?
우와.
여기 또 혹시 한국 윙크남 맞죠? 아, 아니세요? 오케이, 오케이, 죄송합니다. 저기, 여기 조장남 아니세요? 오리더블 그 팀 있잖아요. 스트레이트, 아, 아니요. 그 구구가가 만드신 거 아니세요? 맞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인터뷰 잠깐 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
마마.
아, 나도 할 수 있어.
이관린 마.
많은 팬분들한테
마.
많이 사랑해줘서 고마워.
마잖아. 많이 아니야.
어이구, 아이고.
레드카펫 때 어떤 포즈를 하면 좋을지.
마마 엄청 특별한 시상식이니까 마마잖아요.
그거 진짜 어려워.
사실 진짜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
저는 해보고 싶은 거 했어.
뭐.
먼저
힙합 있게 그러면 갈까? 진짜 할 거지.
나 할 거야.
진짜 할 거야. 얘 진짜 한다니까 진짜 이러고.
브리지 그때 넓고 간격이 넓으면 진짜 무조건 할 거야.
누가 한 명 5초 지나면 얘기 좀 해줘. 너가 앞으로 갈게 내가.
아. 마마 와가지고 신기하다고. 이런데 와본 적 처음이니까.
부끄러워요. 정말 부끄럽네요. 내가 왜 그런 말을
파이팅!
Go to the stage.
아니잖아요. <laughs> 나 당연히 아니지.
대위야. 리대위.
한번 이 떨림을 설렘으로 가져갑시다.
오케이. 재현 씨 어때요? 지금 기분 어때요?
푸진 생각나요.
재현 씨 어때요?
설레.
사랑합니다.
오케이. 사랑합니다. 나도. 오늘 마마 마지막이니까.
오케이.
원어원 화이팅 한번 하고.
화이팅. 오케이. 할까?
네.
하나, 둘, 셋.
Let's get it.
아, 긴장돼.
원민이 형 잘할 것 같다.
라이관린 멋있다.
워너블
예쁘다.
오,
함성 소리 들리죠? 이제 저희가 3부 오픈.
어떤 팀이 남자?
저희가 이런 마마라는 엄청난 큰 무대에 오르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는데 엄청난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大家好，我们是 101。2017年对我们来说非常特别，就是继续把那个力量当作为动。
와.
저 팬분들도 저희 기다리면 좋겠습니다.
네. 야, 뭔 냄새야? 와, 이거 뭐야?
와, 눈 온다!
뭐야? 와, 비 아, 눈!
흰 눈이 내린다.
와, 이거 뭐야?
야, 긴장, 긴장, 긴장 이거.
붕어빵 대박 맛있다.
얘들아, 마니또를 뽑은 마니또에게 꼭 3번 이상 감동을 주세요.
절대 안 들킬래.
근데 마니또가 뭐야? 마니또가 뭐냐면 비밀리에 확인하세요, 비밀리에.
이 친구는 말이죠, 어디로 튈지 몰라요.
여러분, 오늘은 또 어떤 게 있나 한번 볼까요?
내가 봤을 때 크리스마스랑 상관이 있을 것 같아.
긴장인가 봐.
네? 눈 왔었어, 눈.
맨날 허언증.
야, 눈 왔었지?
아니요.
여러분 오늘 마니또 잊으면 안 돼요, 마니또.
지성이 형.
옹성아 대 마니또인가?
항상 응원할게요.
어, 뭐야, 김지현 왜 옹성우 챙겨줘?
형 사랑해. 형 감동 먹었어?
<laughs> 너 내 많이. 야, 너 진짜 형 많이 뛰어?
저희 뭘 계속 혼자 하는 거예요? 도와줘요? 형 감동 먹었어요?
아, 하지 말라고. 아, 그만하라고, 진영아.
야, 이관린 너 내 마니또 아니야?
아니요.
<laughs> 알았어.
형 귀여워.
관린이 어떻게 기분 좋게 그 콜라 한 번으로 일단 감동한 게 봤어요. 벌써? 어? 역시 센스.
방금 제가 진영이 방에 있다가 나오는데 여기 진영이 방에 누워 있다가 카메라가 여기 이거 또
야.
여러분 찾았습니다. 빨리 오세요.
뭐 있어?
있어?
와, 완벽하게 낚였어.
내가 못하는 게 아닌데. 안 되죠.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고.
아, 날라가잖아. 야야야, 우리 그거 할까? 뒤에서 분장하고.
5, 4, 1, 1.
진짜.
어우, 진짜 싫어.
저 하면 되는 거죠?
예, 준비하세요.
자, 5초 있다 돌아보세요.
1.
뭐, 근데 나한테 그 뭔데?
1. 아, 아이고. 오늘 쉽지 않아.
5,
4.
참고로 지금 시즌 2거든? 근데 시즌 1 때 5, 4, 1, 땡!
고!
자,
우리 크리스마스잖아요.
그 뭐예요?
한 사람씩 무언가
자리 잡으세요.
네! 잠깐.
이왕 하는 거.
종소리 울려라.
종소리 울려라. 종소리 울려.
나왔다 나왔다.
진짜
퀄리티가 굉장히 높고.
봐봐요, 봐봐요.
봅시다 우리.
자,
아 진짜 겁나.
건 진짜 성공적이야.
<laughs> 방탄 컨셉이야 진짜.
One take 느낌 제대로 났잖아.
내가 봤을 때 이거다, 이거다.
뭐야? 뭐야?
열쇠.
오케이, 열쇠네.
일단 열어보자.
열렸어요.
뭐야?
어? 이거 대박 이뻐 이거 봐.
우와.
뭐야? 대박이다.
울려. 소리 울려라 종소리. 관린이 상쾌도 하다 상쾌도 하다 상쾌도 하다 상쾌도 하다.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.
도대체 뭐길래 차를 타지?
이 시간에 어디 갈 데가 있나?
네. 이게 뭐예요? 간다고요?
저기 걸었다 걸었다.
이제 내가 보여주.